취소하라! 취소하라! 축사 신축 반대, 환경오염에 대한 주민민원 제기에 모르쇠로 응답하는 장흥군청 공무원을 직무유기건으로 전남경찰청은 즉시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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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사 신축 허가 의혹, 깨끗한 축산농장 지정 특혜 의혹, 주민의견 모르쇠로 답변한 공무원 결탁 의혹, 주민들이 분통한다. 장흥경찰서는 모든 의혹에 대해서 당장 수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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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수 주민 의견 무시하는 행정, 특정 주민 특혜 주는 행정, 관심 없는 행정, 누구를 위한 행정을 한단 말인가? 감사원은 불공정한 행정을 펼치는 장흥군청을 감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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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사 신축 결사 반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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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환경오염 주범 신축 축사 더 이상은 없다! 축사 특혜 제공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다수 주민 의견 무시하고 특정 주민 특혜 주는 행정, 누구를 위한 행정이란 말인가? 감사원은 불공정한 행정을 펼치는 장흥군청을 감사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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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사 신축 결사 반대! 무허가 축사 건축물 축산농장 대상업체에 깨끗한 축산농장 지정 특혜 제공 웬 말이냐? 농림수산식품부는 깨끗한 축산농장 당장 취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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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사 신축 반대, 환경오염에 대한 주민 민원 제기에 모르쇠로 응답하는 장흥군청 공무원을 직무유기건으로 전남경찰청은 즉시 수사하라! 환경오염 주범 신축 축사 더 이상은 없다! 무허가 축사 건물 신축허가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웬 말이냐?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무허가 축사 건축물 축산농장 대상업체에 깨끗한 축산농장 지정 특혜 제공 웬 말이냐? 농림수산식품부는 깨끗한 축산농장 당장 취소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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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사 신축 반대, 환경 오염에 대한 주민민원 제기에 모르쇠로 응답하는 장흥군청 공무원을 직무유기건으로 전남경찰서는 즉시 수사하라! 다수 주민 의견 무시하고 특정 주민 특혜주는 행정, 누구를 위한 행정이란 말인가? 감사원은 불공정한 행정을 펼치는 장흥군청을 감사하라! 축사 신축 허가 의혹, 깨끗한 축산 농장 지정 특혜 의혹, 주민 의견 모르쇠로 답변한 공무원 결탁 의혹, 주민들이 분통한다. 장흥경찰서는 모든 의혹에 대해서 당장 수사하라! 축산법, 건축법, 환경법 위반 법인 대상업체 주민이 반대하는 축산 신축 허가 웬 말이냐? 장흥군은 신축 공사를 당장 중단시켜라! 축사 특혜 제공 웬 말이냐?
지금 그 장흥군 대덕읍 월정리 마을 주민 30여 명이 장흥군청 앞에 모여서 시위를 벌이고 있는 현장입니다. 이들은 무허가 축사 반대, 무허가 불법 무허가 축사에 깨끗한 농장을 지정한 것에 대해서 지정 취소를 요구하고 있고, 그 다음에 그 무허가 축사 옆에 월정리 1010-2 현재 번지에 170평 정도의 신축허가를 장흥군청이 내준 것에 대해서 주민들은 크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불법 건축물이, 무허가 불법 건축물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바로 옆 부지에 또다시 주민들의 반발을 무시하고 신축허가를 장흥군은 내주고 있는 것입니다. 장흥군청 관계자는 최근 언론 인터뷰를 통해서 제대로 확인하지 않고 허가를 내준 것은 실수다라고 인정을 했으나 한 번 내준 허가는 취소할 명분이 없다며 신축허가에 대해서 취소할 의사가 없음을 또 밝히고 있습니다. 일반 그 민원인들의 경우 불법 건축물이 문제가 됐고 민원이 제기되면은 철거 내지는 이행 강제금을 부과하고 있는 장흥군에서 유독 이 업체에 대해서만큼은 수차례 주민들의 민원이 제기됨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된 그 행정을 좀 처리하지 않고 있는 것으로 보입니다. 그래서 주민들이 계속 시위를 축사, 신축 결사 반대 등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특히 이 월정리는 대덕천 상류에 위치한 마을인데 이 업체는 깨끗한 농장 농장으로 지정됐음에도 불구하고 그동안 폐수를 제대로 처리하지 않고 또 소들을 무단으로 방목해서 주변 환경을 오염시킨 민원이 제기돼 검찰로부터 벌금 90만 원을 받고 또한 장흥군으로부터 과태료 처분까지 받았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업체는 현재 기존 축사 옆에 바로 또다시 신축 공사를 지금 벌이고 있습니다. 이 장흥군 대덕 월정리 소재의 이 깨끗한 축산 농장으로 지정된 이 업체는 그동안 배합사료를 먹이지 않고 풀만 먹여 키운다며 페이스북 등 SNS 통해 홍보를 하고 있습니다. 또한 일반인 투자자들로부터 투자금도 현재 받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농장을 증축을 하고 있는 그런 상황이고요. 장흥군은 불법 건축물이 포함된 이 농장을 깨끗한 축산 농장으로 지정해 특혜 의혹을 받고 있습니다. 또한 분뇨 처리가 미흡하고 환경 오염을 시키고 있는 이 업체에 대해서 어떤 그 특혜 의혹을 주고 있던 것입니다. 그래서 주민들은 감사원에 장흥군청을 감사하라 라고 요구하고 있으며 전남지방경찰청 등의 국민 신문고를 통해서 또한 제대로 된 어떤 그 군청에 대한 행정에 대한 감사를 요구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주민들이 또다시 집회를 벌일 예정입니다. 축산법, 건축법, 환경법 위반 법인 대상에게 주민이 반대하는 허가를 내줬다며 당장 중단을 요구하고 있습니다.
장흥군은 신축 공사를 당장 중단시켜라! 깨끗한 축산농장 지정에 웬 말이냐? 농림수산식품부는 깨끗한 축산농장 당장 취소하라! 주민 민원 제기에 모르쇠로 응답하는 장군청 공무원을 직무유기건으로 전남경찰청은 즉시 수사하라!